누가?
나.
궁금하대? 아람아, 빗자루 저기 바로 세워놔야 되겠다.
뭐라고?
어.
아, 안 돼. 그거 묻었어. 내 저번에 쉬었을 때 묻었거든.
아, 그래? 시간? 사랑이 아까 만졌네.
살이 만졌다.
이야, 여기다 우리 고기 구웁시다.
아.
사랑이 봐, 이봐, 이봐, 이봐. 우와. 가람이가 사랑이 좋아하는 거.
나 쉬어도 되지?
저쪽에서. 애들 진짜 맛있겠네. 밥 먹을 거야?
응.
이거 뭐야, 이거?
어?
양고기 아니야.
솔방울 어디 갔어, 다?
어? 양고기네.
뜨겁다, 뜨겁다, 뜨겁다.
이제 하.
엄마, 여기 있는 솔방울 어디 갔어?
아빠 다 태웠어.
아빠 다 태웠대. 우와, 가람이 또 나중에 또 주우러 가자. 그치? 장갑 끼고 가야 되겠다. 그치?
응.
일회용 장갑을 엄마가 줄게. 그치? 그럼 버리면 되잖아. 그치? 맛있다. 밥만 먹어도 맛있어. 오빠 저것 좀 줄래?
응.
키친타올. 차차차차차. 와, 맛있겠다.
뜨겁다, 조심해.
나 지금 이것 때문에 지금 안 따뜻한데?
이거 뜨거워, 가람아?
안 따뜻해.
뭐가? 뭐가?
어, 이제 따뜻하다. 이거 막고 있어갖고. 응?
거기 진짜 맛있어? 어디가 맛있어?
여기.
먹어봐.
맛있다.
사랑아, 맛있어?
엄마, 영상 찍게?
아, 영상 찍고 있는데. 맛있어? 맛있다. <laughs> 웃겨. 맛있어? 근데 맛있어?
뭐지?
엄마는
양고기잖아.
돼지고기가 더 맛있어.
응, 맞아. 응.
맛있어?
응.
맛있어?
파파.
괜찮아. 맛있어? 너무 좋아?
아, 맹개!
뭐가?
빵을 너무 먹으면 아빠.
어? 무슨 냄새? 아, 솔방울 냄새? 엄마는 양고기 냄새 난다는 줄 알았다. 맛있지? 가람이 소고기가 맛있어? 양고기 맛있어?
당연히 소고기.
응. 소고기 더 맛있어?
장난!
<laughs> 사랑이는 양고기도 맛있어? 아무 떨어뜨렸어? 괜찮아. 얼굴이 뭐야 그게 아가씨야. 야, 너희가 그 네 조각씩 다 먹은 거야?
그런 건데?
대단하십니다.
엄마. 아빠, 근데 가제트 있잖아. 아빠 기억하고 있지, 가제트. 가제트 있잖아. 가제트는 뭐 로봇이야? 목도 길어지고, 팔도 길어지고, 다리도 길어지고. 뭐 가제트 그거야?
야, 맛있냐 그게?
로봇이야? 응. 아빠,
사랑이 좀 더 주라.
사랑이 열심히 드시고 계십니다. 아,
아빠, 로봇이야?
응, 로봇이지.
사랑이 먹을 거예요? 더 먹을 거예요? 이거 하나 남았는데 먹을 거예요? 어?
진짜?
물 줘요?
진짜 로봇?
맛있겠다.
엄마. 나는 뱀을 난 낙을 잡아먹겠다.
사랑이 먹을 거야?
아.
사랑이는 이거 먹어. 아빠 소고기 구워준 거. 알았지? 스테이크 먹자.